여러분 안녕, 주영쌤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어, 지난 화요일에 영상을 본 학생들은 어, 알고 있겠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 선생님들이 성당을 오지 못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 교리를 준비했습니다. 어, 늘 하듯이 교리하기 전에 시작기도 바쳐야겠죠. 선생님을 따라서 기도해봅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 주님, 우리나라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있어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주일학교의 선생님들과 학생들도 서로를 보고 싶지만 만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영상 교리를 통해 저희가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주일학교 구성원 모두에게 기다릴 수 있는 인내를 주시어 이 전염병이 물러난 후에 밝게 웃는 얼굴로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친구들 여기 전례력을 봐주세요. 지금이 전례력으로 무슨 시기인지 알고 있나요? 대림시기, 성탄시기, 연중시기, 사순시기, 부활시기가 있는데 어, 네, 지금은 사순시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 사순시기에 대한 교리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어, 첫 시간이기 때문에 사순시기가 어떤 시기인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사순시기가 어떤 시기인지 알고 있나요? 뭐, 사순시기가 부활 신비기간에 있기 때문에 부활을 준비하는 시기다 라고 흔히 많이 알고 있는데요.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엄밀히 따지면 사순시기는 성삼일을 향해서 있는 시기라고 합니다. 네, 무슨 뜻인지 잘 못 알아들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이렇게 달력을 준비했습니다. 이건 올해 사순시기 달력인데요. 어, 올해 사순시기는 이월 이십육일 재수요일부터 사월 구일 주님 만찬 성목요일 저녁미사 바로 직전까지를 우리는 사순시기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사순시기의 사순은 무슨 뜻일까요? 어, 사순은 부활을 준비하는 사십 일을 의미하는데요. 왜 하필, 하필 사십 일일까요? 사십이라는 숫자는 어, 하느님을 만나기 전에 또는 하느님의 백성이로서 태어나기 전에, 태어나기 위해서 거치는 준비 과정을 말합니다. 준비 과정을 상징하는 기간입니다.
예를 들어 성경에서는 어, 노아가 사십 일 동안 새 세상을, 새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사십 일 동안 배 위에서 기다렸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을 찾아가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헤맸어요. 그리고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전에 사십 일 동안 단식을 했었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단식을 한 것도 유명한 사례예요. 이렇게 사십 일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먼저 나 자신을 참회하고 정화하는 준비의 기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순 시기가 되면 신부님은 참회와 속죄를 상징하는 이렇게 보라색 제의를 미사 시간에 입어요. 네? 알고 있었다고요? 알고 있었다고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사순 시기 중에 교황님처럼 분홍색 제의를 입는 시기가 있어요. 그거 언제인지 아시나요? 네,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모를 줄 알고 있었어요. 정답은 사순 제사 주일 때 신부님은 분홍색 제의를 입습니다. 부활을 가까이 다가온 부활을 기뻐하는 의미로 우리는 분홍색 제의를 입어요. 사순의 시작은 아까 처음에 재의 수요일이라고 했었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재의 수요일이 죄의 수요일인지 재의 수요일인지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헷갈릴까봐 선생님이 헷갈리지 않도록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정답을 미리 말씀드리면 재의 수요일입니다. 물론 제가 재와 관련이 있긴 하지만 정확히는 재의 수요일이에요. 왜 재의 수요일이냐면 어, 재의 수요일 미사를 온 학생들은 알고 있겠지만 재의 수요일에는 어, 우리가 성지주일 때 받았던 성지가지를 이렇게 와르르 태워가지고 만든 재로 우리는 그 재를 머리에 얹는 예식을 해. 이렇게. 이렇게 재, 이렇게 머리 위에 재를 얹는 의식은 어, 우리가 참회하고 속죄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아까 신부님이 참회와 속죄의 의미를 담긴 보라색 재를 입는다고 했잖아요. 저희도 그거랑 마찬가지로 사순 시기의 시작을 참회와 속죄로서 시작한다는 의미에서 재의 수요일에 우리는 재를 머리 위에 얹는 의식을 합니다. 이제 재의 수요일인지 죄의 수요일인지 헷갈리지 않겠죠. 그리고 사순 시기가 시작되면 우리는 십자가의 길이라는 기도를 합니다. 십자가의 길 기도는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수난의 길을 우리도 똑같이 따라 걸어가면서 묵상하는 기도예요. 여러분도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부모님을 따라서 사순 시기에는 꼭 한 번씩 십자가의 길 기도를 드려야겠죠? 만약에 지금과 같이 성당에 올 여건이 안 된다면 우리 유튜브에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그거를 통해서라도 십자가의 길 기도를 바쳐주세요. 여러분, 사순 시기에는 십자가의 길 말고도 우리가 알아가고 준비해야 될 것이 많은데요. 그래서 아니스 선생님과 함께 우리 사순 시기 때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고 사순 시기는 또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아니스 선생님 나와주세요!
친구들 안녕. 이번 시간에 강의를 맡게 된 아네스 선생님입니다. 반가워요. 앞 시간에 가브리엘 선생님이 사순 시기에 대해서 설명 잘 해주셨는데 잘 귀담아 들었나요? 어, 잘 들었다고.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친구들에게 생소한 사순 계산법 그리고 사순 시기 잘 보내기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준비를 했어요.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달력이 나오죠. 자, 여기서 다시 앞으로 이월달 달력으로 갈게요. 우리 이월달 달력에 보면 빨간 글씨로 재의 수요일이라고 적혀있죠. 앞 시간에 가브리엘 선생님이 재의 수요일에 대해서 설명하신 거 기억나나요? 다들 기억하실 거라고 믿고, 어, 친구들 이 재의 수요일은 사순시기의 첫날이기도 하고 또 주님 수난 성지주일에 축복한 나뭇가지를 태워서 재를 이마나 머리에 얹는 날이기도 해요. 여기서 재는 죽음, 슬픔, 속죄, 참회의 의미가 담겨 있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순 계산법에 대해서 배워보기로 해요. 자, 달력을 보시면 이월 이십육일 재의 수요일이지요. 그리고 이 재의 수요일부터 사월 달력 사월 구일 주님 만찬 성목요일 직전까지가 사순시기라고 해요. 자, 그럼 구월은 언제일까요?
삼월 달력을 보시면 삼월 이십일 춘분이라고 적혀있죠. 그리고 사월 달력을 보시면 사월 십일 보름달이라고 적혀있죠. 삼월 이십일 춘분이 지나고 사월 십일 보름달이 뜨고 난 후 그 사월 십일 주일이 우리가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부활 대축일이에요. 자, 다들 알겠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천이십일 년도 부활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부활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삼월 이십일이 춘분이에요. 춘분이 지나고 보름은 삼월 이십칠일. 그리고 보름이 지나고 오는 첫 주는 언제일까요? 바로 사월 사일. 이날이 바로 이천이십일 년 부활 대축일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계산하는 법 아시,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보내는 사순 시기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는 기간. 그렇다고 마냥 기쁘기만 한 시간은 아니에요. 우리를 위해서 고난과 고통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시기이죠. 그렇다고 우리 친구들이 커다란 십자가를 들고 갈 수도 없고 골고타 언덕에 올라가서 십자가에 못 박힐 수도 없고 또 매도 맞을 수도 없고 가시관을 쓸 수도 없고, 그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사순 시기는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사순 시기에는 기도도 하고 금식, 금육을 하기도 해요. 금식은 만 십팔 세에서 육십 세까지 가톨릭 신자가 재의 수요일과 성금요일에 한 끼를 굶고 두 끼만 먹는 것을 말해요. 두 끼도 배, 너무 배부르게 먹지 않고 간식도 먹지 않아요. 금육은 만 십사 세부터 죽을 때까지 가톨릭 신자가 금요일마다 고기를 먹지 않은 것을 말해요. 금식과 금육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것에 감사하고 바치는 우리의 작은 희생이에요. 사순 시기 동안 기도와 금식, 금육을 통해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선을 베풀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선생님과 함께 약속 하나 해요. 사순 시기 동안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사순 시기를 보낼지 생각해보고 한 가지씩 실천해볼 수 있도록 해요. 할 수 있겠죠, 친구들?
이제 마지막으로 이때까지 배웠던 교리를 퀴즈로 신나게 풀어볼 건데 퀴즈 담당하실 이수빈 가브리엘라 선생님 나와주세요.
친구들 안녕! 이어서 교리를 진행하게 된 수빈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파트는 사순 시기에 대한 퀴즈와 그리고 거기에 대한 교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간단한 퀴즈를 낼 건데요. 집중할 준비가 되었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퀴즈 풀겠습니다. 다음 중 사순 시기와 관련된 설명이 아닌 것은? 아닌 것을 고르면 됩니다. 일 번 성삼일의 절정인 부활 대축일을 향해 있는 시간, 이 번 성삼일을 준비하는 시간, 삼 번 삼십일을 의미, 사 번 제일수요일부터 주님 만찬 성목요일 저녁 미사 바로 직전까지의 기간. 네, 그렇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순 시기는 성삼일을 준비하는 시간인데 성삼일 가운데에서도 특히 부활 대축일에 하이라이트가 되는 날이에요. 이건 꼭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이 번 다음 중 사순 시기에 하는 것이 그리고 또는 해당되는 것이 아닌 것은 아닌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일 번 십자가의 길, 이 번 동방박사, 삼 번 참회예절 및 판공성사, 사 번 금육 및 단식, 오 번 제일수요일. 또 정답은 이 번 동방박사입니다. 이 번 동, 동방박사 같은 경우에는 사순 및 부활이 아닌 성탄에 해당하는 단어입니다. 네, 삼 번 다음 중 옳은 표현은 무엇일까요? 옳은 표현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일 번 제의 수요일, 이 번 죄의 수요일.
네, 정답은 일 번 재수요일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기서 재수요일이란 무엇일까요? 재수요일이란 사순 시기를 시작하는 첫날을 의미하고요. 머리에 재를 얹고 이날에는 금육과 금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머리에 재를 뒤집어 쓰는 행위는 바로 참회 행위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잠깐, 참회란 무엇일까요? 자신이 범한 죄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는 일을 참회라고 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사순 시기를 시작하며 참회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기도와 자선, 그리고 단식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했죠? 자, 사 번. 사순 시기가 되면 전례 때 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두 개입니다. 일 번 자비송, 이 번 대영광송, 삼 번 알렐루야, 사 번 거룩하시도다. 정답 두 개입니다. 두 개. 그렇죠? 정답은 이 번 대영광송, 삼 번 알렐루야입니다. 그래서 잠깐, 대영광송과 알렐루야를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순 시기는 예수님이 돌아가심을 되새기는 시기이고요. 보다 엄숙하고 진지하게 주님의 수난을 묵상하기 위해서 대영광송과 알렐루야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깐! 그렇다면 알렐루야 대신에 무엇을 할까요? 네, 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알렐루야 대신 이 기도문을 읽거나 노래로 부릅니다. 어린이 미사곡 페이지 삼십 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고요. 네, 친구들 이번에 미사곡이 책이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어린이 미사책을 사백십육 쪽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 번. 신부님이 사순 시기에 입는 제의 색깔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두 개입니다. 일 번 분홍색, 이 번 초록색, 삼 번 보라색, 사 번 노란색입니다. 정답 두 개라고 했습니다. 두 개. 정답은 일 번 분홍색, 삼 번 보라색입니다. 자, 여기에 집중해 주세요. 사순 시기에는 신부님들이 보라색 제의를 주로 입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여기서 보라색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보라색의 의미는요. 네, 바로 회개와 속죄 그리고 참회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분홍색. 분홍색 같은 경우에는 신부님이 일 년에 딱 두 번만 입는데요. 바로 사순 시기 중에서 사순 제사 주일과 그리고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 시기가 있는데 대림 제삼 주일에 분홍색을 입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시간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잠깐, 분홍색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분홍색은요, 부활을 앞두고 다가올 그 희망의 영광과 기쁨을 상징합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묵상하며 사순 시기가 되면 하는 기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래서 잠깐, 십자가의 길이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모진 수난과 죽음의 길을 우리도 함께 묵상하고 걸어가 보는 것을 십자가의 길이라고 합니다. 영상 아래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번 사순 시기를 통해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 하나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올해 초등부 교리교사 선생님들은 총 몇 명일까요? 네, 이 문제의 정답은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정답을 맞춘 친구는 추첨을 통해 선생님들이 준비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사순 시기를 배우는데 많이 도움이 되었나요? 혹시 선생님이 설명했던 사순 시기가 어떤 시기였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만약 기억이 안 난다면 다시 보기를 눌러서 이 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러면 어, 이번 주도 어, 예수님과 주님 안에 평화가 함께 있길 바랄게요. 그러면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안녕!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아버지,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저희를 보호해 주시길 청하며 당신께 나아갑니다. 이 질병의 성격과 원인을 연구하며 더 이상 전염되지 않도록 분투하고 있는 이들을 위한 당신의 도우심을 청합니다.
의료진들이 환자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능력과 연민을 더해주시고 정부와 담당자들이 치료 방법과 이 사태에 대한 해결책을 찾도록 이들의 마음과 손길에 함께 해주십시오. 또한 이 질병으로부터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의 쾌유를 위해 기도드리며 모든 이의 선익을 위해 일하고 있는, 특별히 곤경 중에 있는 이들을 도울 수 있는 은총을 저희에게 내려주시길 간구합니다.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도움이신 마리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대천사 라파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